자, auto white balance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A9의 경우 auto white balance를 우선순위를 두고 본인이 촬영하는 환경 또는 본인이 의도하는 그 화이트 밸런스 환경을 약간 맞춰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testing용으로 올려놓은 피규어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화이트 밸런스가 표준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용하는 조명이 포맥스 H1000이라고 해서 약간 육안으로 봤을 때는 노란빛이 도는 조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밸런스가 분위기로 맞추게 되면 약간은 노란빛이 도는 조명이 되고요. 그리고 맨 아래 화이트로 하시게 되면 지금 깔아놓은 천 자체가 애초에 완전 화이트, 완전 하얀색이잖아요. 그럼 주변 광원의 색감과 달리 완벽하게 화이트 밸런스, 완전 화이트 쪽에 색감을 맞추도록 촬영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튜디오 세션이기 때문에 사실 주변 광원에 맞추기보다는, 주변 광의 분위기 맞추기보다는 요런 깔끔한 화이트 쪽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선택지가 있다 보니까 유저가 불필요한 잡색이 끼는 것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조금 더 깔끔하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해 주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기본 자동으로 하시게 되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 화이트 쪽에 맞춰진 것 같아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분위기와 흡사 유사하게 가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그 분위기와 화이트 중간 정도의 느낌으로 색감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화이트로 맞추거나 완전 분위기로 맞추게 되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화이트 밸런스 잡으실 수 있으시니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